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TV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오늘은 위믹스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위믹스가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를 좀 나타내었는데, 업빗, 빗썸, OKX, 엘뱅크, 게이트.io 등등 여러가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업빗이 비중이 여전히 높다. 빗썸에서 상장이 되었지만 이 높은 비중이 업빗으로 넘어왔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업빗의 흐름만 좀 체크하셔도 전체적인 가격대의 흐름을 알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위메이드 3.0 메인넷 오픈 소식에 주가가 훨훨이라고 하는데, 자, 위메이드 주가를 제가 오늘 알아볼 것은 아니고요. 자, 위믹스 3.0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현재 이제 위믹스 3.0은 testnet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9월 중에 mainnet과 백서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현재 9월이니까 좋은 소식이 또 남아 있겠죠. 그 부분이 또 시장 상승, 이 위믹스 가격 상승하는데 영향을 줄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인도 책임 경영이라고 하는데 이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가 또 위믹스를 또 매입을 했다라고 해요. 8월 월급으로 평당 3,200원 정도의 16,500개 정도의 코인을 매수를 했고요. 현재 83,000개 정도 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평단은 4,200원 정도이네요. 현재 우리가 2,950원대, 80원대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서는 현재 우리가 사더라도 이 장현국 대표보다는 싼 가격에 매수를 하는 것이다 라는 거 <laughs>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좀 시간이 지났지만 이제 뒤에 내용 때문에 다시 가져왔는데, 자, 위메이드 2분기 영업 손실이 330억 원 정도. 근데 위믹스 현금화를 안 했기 때문에 앞으로 할 예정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액은 약 1,000억, 1,090억 정도. 그 다음에 영업비용은 1,420억 정도 되는데 330억 원이 이제 마이너스. 그 다음에 당기 순이익도 310억 원 정도. 계속 적자 전환, 적자 전환, 적자 전환이 됐죠. 그래서 전분기 대비해서 많은 하락이 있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페이스북도 코인 관련해서 계속 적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처음에 적자를 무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계속 적자가 나올 것 같고, 근데 이 적자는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다. 상승을 위한 적자이다 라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위믹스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 부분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위믹스 플랫폼 onboarding 게임수 올 한 해 100개를 채우겠다라고 했어요. 아직 뭐 조금 멀었지만 여러가지 게임들 보여주고 있고 2분기에 현재 14개 정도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게임 수를 늘리고 있는 모습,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약속한 걸 지키기 위해서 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라는 거. 자, 그리고 위믹스 월렛 누적 가입자 수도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뭐 800만 명까지 늘어났고요. 1분기에서 2분기까지, 그 다음에 2분기에서 3분기 넘어올 때도 이게 늘어날 전망으로 좀 체크가 되네요. 그 다음에 위믹스 월렛, 뭐 DEX, MAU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좀 체크하셔야 되는 점은 아무래도 여기 DEX죠. DEX가 그래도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월렛 수는 1분기와 2분기 관련해서는 거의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이건 누적 가입자 수예요. 누적 가입자 수는 계속 가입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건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란 뜻인데, 그래도 빠져나가는 사람을 들어오는 사람이 메꾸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믹스 차트 간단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4시간 봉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가격이 저점이 갱신이 되었지만 RSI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divergence가 4시간 봉 기준으로 최근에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가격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가격 상승 이후 보니까 여기가 이제 저항 라인이었는데 이 저항 라인을 잘 뚫어줬어요. 그래서 현재 좀 안정구역에 좀 안착이 됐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건 볼린저 밴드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볼린저 밴드의 습성이 뭐죠? 넓어지면 좁아지려고 한다 라는 습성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넓어졌죠. 넓어지니까 결국엔 여기까지 좁아졌죠. 그리고 다시 넓어졌다가 넓어졌다가 다시 좁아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그 말은 즉슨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고, 2890원, 뭐 2900원, 뭐 3000원 이 가격대에서 지속적으로 좀 횡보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체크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가격 상승을 하게 된다라면 어디까지 할 것인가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피보나치 되돌림을 봤을 때 현재 매물대가 어느 정도 큰 매물대가 쌓여 있는 부분이 3510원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긴 양봉을 보여줄 경우도 요 좁아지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좁아졌죠. 좁아졌는데 긴 양봉을 통해서 이 매물대를 뚫어줬죠. 그 다음에 얘가 다시 좁아진다라고 하고 거기에 메인넷 출시 이벤트까지 더한다라고 하면 여기 3,500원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매물대가 그렇게 두껍지 않다. 위에 매물대에 비해 가격 상승이 충분히 올 수 있는 현재 가격까지 왔고 안정권에 접어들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위믹스에 대해 더 많은 걸 알고 싶으시면 여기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혹시나 뭐 위믹스, 뭐 위메이드 뭐 더 알고 싶은 거 있으면 꼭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